요즘 신조어 중에 최애라고 있습니다. 최애. 뭔지 아십니까 혹시? 네. 최고 최자에다가 그리고 사랑할 애자를 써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일반인들에게는 잘 안 붙고 연예인들 아니면 유명인들에게만 붙습니다. 사진 하나 보여주실래요? 다음 거. 잘생겼죠? 저랑 다르죠? <laughs> 과거로 돌아가면 한번 살아보고 싶지 않으세요? 제가 저렇게 생겼으면 저는 세상 한번 바꿨을 것 같은데. 네. 학생들은 다 알죠? 이 친, 아, 이 친구를. 이분. 네. 이름이 뭐죠? 네, 차은우라는 청년입니다. 과거부터 오랫동안 최애라고 불리는 청년인데 결론은 뭐냐면 잘생겼으니까 사랑하는 겁니다. <laughs> 네. 여러분의 최애는 남편 아니면 아내라고 믿습니다. 왜 아멘 안 하시지? <laughs> 남편하고 아내 맞으시죠?
아멘.
네. 아멘 안 하신 분은 네, 속으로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 성경에서 한 명 뽑으라면 여러분은 누구 고르시겠습니까? 예수님 빼겠습니다. 하나님도 빼고요. 인물 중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나의 최애 인물 누구 고르시겠습니까? 많은 인물들이 떠오르, 떠오르시죠 지금. 대부분 다 유명한 사람 좋아하시더라고요. 뭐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뭐 야곱같이. 다윗에서 뽑자면 뭐 다윗 아니면 아니 구약에서 뽑자면 다윗 아니면 모세, 신약으로 넘어가면 베드로 아니면 사도 바울, 요한일 수도 있겠고. 거의 다 잘된 사람을 좋아합니다. 뭐 유다나 아니면 빌라도 좋아하시는 분 없으시잖아요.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구약에서 최애를 뽑으라면 이제 다윗과 쌍방을 이루는 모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인과, 인과관계라는 말이 있습니다. 결과가 있으면 원인이 있다는 건데요. 씨앗을 심어야 열매가 자라는 거죠. 주는 사람이 있어야 받는 사람이 있다는 것처럼 있는 것입니다. 위대한 지도자 또 위대한 인물을 모세, 많은 사람에게 사랑을 받는 그가 있기까지는 그를 키워낸 누군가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다 나 혼자 태어나 잘 산 것 같지만 사실 위대한 인물 뒤에는 그를 길러낸 위대한 부모, 이 위대한 부모가 있다는 것을 다 아셔야 합니다. 가장 먼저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시고요. 하나님 말고 육적인 부모, 우리 육신의 부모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 모세도 그를 낳아준 부모가 있었지만 그 낳아준 부모보다 더 위대한 조력자, 믿음의 씨앗이 있었기 때문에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있었는데요. 성경은 그 사람을 그의 누이, 누나라고 표현합니다. 미리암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대부분 학자들은 미리암이라고 추측을 합니다. 왜냐하면 아까 읽었듯이 오늘 본문 말씀에 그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 모세의 스토리를 들어보면 미리암 또는 그 누이가 없었다면 모세는 아마도 위대한 지도자가 될 수도 없었고 살아남지도 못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애굽의 제도가 어린 남자아이, 히브리의 어린 남자아이들 다 죽이라고 했기 때문에 모세가 살아남을 수 있도록 큰 힘을 보탰던 그 한 사람이 바로 누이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그 한 사람, 위대한 인물을 키워낸 그 열매를 맺기 위해 숨겨진 씨앗과 같은 인물을 통해서 우리는 어떠한 인생을 살아야 하는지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위대한 씨앗이라고 정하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기적을 이루는 또 역사를 이루는 위대한 씨앗의 첫 번째는 어떻게 되는지 알려고 멀리 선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 사 절 한번 볼까요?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아멘.
아멘.
이건 뭐냐면 끝까지 충성하고 헌신하는 삶의 자세를 말하는 겁니다. 애굽의 명령입니다. 그 당시 주국이고요. 아주 무서운 그 권력을 가지고 있는 그 나라의 명령이 뭐냐면 히브리 아이들을 싹 다 죽이라는 겁니다. 남자 아기를. 근데 아이가 너무 사랑스러워서 숨기고 있다가 어쩔 수 없이 더는 안 되겠, 안 될 것 같아 그 아이를 차마 죽일 수는 없고 사실은 살면 좋고 안 되면 죽겠지 하는 마음으로 강가에 떠내려 보내려는 겁니다. 이 본문 말씀을 기반으로 한 찬양이 오늘 첫 번째 찬양입니다. 바로 요게벳의 노래라는 찬양인데요. 이 찬양이 출시됐을 때 거의 모든 교회 부모님들의 심금을 울려서, 특히 어머니들의 심금을 울려서 많은 부모, 어머니들이 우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찬양 가사가 너무나도 은혜스럽고 또 너무 마음이 아프기 때문입니다. 찬양 마지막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것처럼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는 눈물이 흐르고 흘러 라는 가사입니다. 이 부모, 요게벳의 마음이 진짜 오죽했겠습니까? 부모도 그런 마음과 큰 결심하고 떠나보내는데 그것을 따라가면서 끝까지 지켜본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누굽니까? 오늘 누나입니다. 어떤 마음으로 끝까지 따라갔을까요? 상황은 이미 정리가 됐습니다. 물에 띄운 그 순간부터 이미 끝난 거예요. 부모는 부모라고 부르기도 어려울 만큼 잔혹한 마음으로 돌아서야 했고, 혹시 그걸 숨겨둔 것이 발각되면 그 물에 띄운 부모랑 이걸 따라간 누이는 다 죽습니다. 범죄 현장이죠. 지금 이 자리에 빨리 떠야 합니다. 근데 이 누나가 떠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끝까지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위대한 역사는 어디서 탄생합니까? 대단한 일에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다 포기하고 안 된다고 결론 지을 때 마지막까지 그것을 붙잡고 어떻게든 씨름하려는 그 충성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상황이 참 미묘하지 않습니까? 이렇게까지 계속해서 지켜볼 거면 그냥 끝까지 숨겨두는 편이 더 좋았지 않을까요? 근데 현실이 그렇게 녹록하지 않, 않지 않습니까? 내가 상황에 맞추어 좋지 않은 결정을 하지만 어떻게든 끝까지 무언가 해보려고 씨름하고 매달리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 저는 이것을 열정이라고 부르고 싶고 사랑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또 교회를 사랑하고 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현실이 힘들지만 내가 할 수 있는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 헌신, 그곳에서 위대한 역사가 꽃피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은 억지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마음, 충성하는 마음이 없다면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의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렇게 끝까지 충성하고 헌신하는 일꾼 되어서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에 씨앗을 심는 그런 인생 되시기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루아침에 남편과 두 자식을 모두 잃은 기구한 운명의 여인이 있습니다. 바로 나오미입니다. 룻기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에 보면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십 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아멘.
아멘. 나오미는요, 남편도 잃고 말론과 기룐이라는 두 아들도 잃었습니다. 이 여인의 인생은 자기가 계획한 대로 잘 되지 않았습니다. 며느리를 얻었는데 이방 여인을 얻었고요. 아마 이 나오미가 어렸을 적부터 꿈꿔왔던 인생은 이스라엘에서 결혼해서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면서 이상적인 인생을 꿈꿔왔을 겁니다. 그런데 인생 그렇게 안 되죠. 남편과 함께 세상도 함께 고향도 떠나야 했고요. 그 떠난 타지에서 아무도 모르는데 남편도 죽고 자식도 죽고 이제는 세상 말로 실패한 여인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 성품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자기는 이제 어쩔 수 없으니까 앞날이 창창한 며느리들에게 길을, 열, 길을 열어주겠다 합니다. 팔 절 말씀을 보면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기를 원하며.
아멘.
아멘.
자기는 고향인 이스라엘로 돌아가서 비참하지만 어떻게든 살아보겠으니 너희는 친정으로 돌아가서 재혼하면서 살아라. 이 두 여인에게는 참 기쁜 소식입니다. 근데 이 두 여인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서로 반대되는 선택을 합니다. 오르바라 불리우는 며느리는 그 어머니에게 입을 맞추고 집을 떠나지만 룻은 끝까지 어머니를 따라갑니다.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앞이 탄탄대로처럼 잘 펼쳐진 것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오르바가 더 지혜로운 여인일 수도 있어요. 근데 어머니에게도 좋은 선택, 나에게도 좋은 선택. 그러나 룻은 좋은 선택을 하기보다, 하기보다는 옳은 선택을 했습니다. 믿음의 선택을 했습니다. 나는 끝까지 어머니의 곁을 지키겠노라. 어떤 마음이 우리가 본받아야 될 마음일까요? 현실을 인정하지만 내가 오늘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하는, 끝까지 실험, 끝까지 붙잡고 실현하는 그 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충성이라고 말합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일이 아닙니다. 무엇을 얻으려고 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들어서 쓰신다는 겁니다.
아멘.
이방 여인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가 되어 다윗을 낳고 메시아를 낳는 일에 사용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부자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예뻐지는 거 아닙니다. 명예로운 인생, 의미 있는 인생으로 하나님께서 불러주신다는 겁니다.
아멘.
어떤 때? 끝까지 충성하고 모두가 떠난 그 자리에서, 모두가 떠나도 된다는 그 자리에서 믿음 하나 붙잡고 끝까지 하나님께 충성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들어서 쓰신다는 겁니다.
아멘.
오늘 위대한 씨앗 두 번째는 바로의 딸 앞에 나섰다는 겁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아멘.
아멘.
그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말을 했다는 겁니다. 이건 사실 굉장히 용기 있는 행동을, 행동을 의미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건 범죄 현장입니다. 걸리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멀리서 지켜보는 게 맞습니다. 원래는. 아기도 히브리 사람이고요. 또 멀리서 지켜본 사람도 히브리 사람이고요. 그럼 바로의 딸이 생각하기에 뻔하죠. 아기를 버렸구나. 이렇게 추측이 가능한데 얼른 도망가고 멀리서 지켜봐도 모자랄 판국에 지금 그 애굽의 최고 권력자라는 바로의 딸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사실상 죽여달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 나라의 역사는 어디서 일어납니까? 자신이 알고 있는 옳은 일에도 용기 있게 실행하는 그 작은 씨앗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아멘.
심지어 그 사람 왕족이었습니다. 그냥 나가는 것조차 위험한 상황에서 그 대상이 누구든 상황이 누구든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위한 것이라면 용기 내어 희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용기 있는 행동의 중요성에 대한 문장, 유명한 문장들이 있습니다. 아마 다들 아시는 말인데, 구슬이 서말이어도 깨워다 깨워야 보배다. 행동은 말보다 더 크게 한다. 이거 제가 가장 좋아하지만 늘 부끄러운 말이 있습니다. 믿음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다라는 말인데요.
용기는 희생을 감수합니다. 내 것을 희생하지 않고 하는 행동은 용기가 아닙니다. 그냥 하는 것이죠. 어떤 것을 우리가 용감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내가 손해보더라도, 내가 피해를 보더라도, 내가 무시를 당하더라도, 설령 내가 죽더라도 꼭 해야겠다고 하는 것. 그리고 할 수 있는 힘, 그것이 바로 용기입니다. 그러므로 위대한 씨앗은 하나님을 향한 위대한 희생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용기 내어 행동하고 희생할 때 그 씨앗이 심겨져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열매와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아멘.
마가복음 십오 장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 대한 장면이 나오는데요. 예수님이 죽으신 후에 더 슬픈 일이 이루어집니다. 오늘 모세랑 비슷해요. 범죄 현장이잖아요. 죄인이 다 죽어, 죄인이 죽었습니다. 아무도 그 현장에 다가가지 못합니다. 믿었던 제자마저 다 도망갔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디 계십니까? 십자가에 달려 계십니다. 누가 나서서 내려야죠. 시체를 옮기고 장사를 치러야죠. 근데 가족도 못 나섭니다. 가족조차 무서우니까, 죽을 게 뻔하니까. 그때 누가 나섭니까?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삼 절을 보게 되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아멘.
아멘.
만약 우리가 그 자리에 있다면은 우리가 나가서 그 시체를 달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심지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존경받는 공회원이라 나오고 당돌히 나갔다고 말합니다. 이 사람은 단순히 예수를 따르던 제자가 아니라 유대인 공동체에서도 꽤나 많은 것을 이룬 사람입니다. 이 말 한마디로, 이 요청 하나로 그가 여태까지 쌓아왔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자기만 죽고 사는 게 끝난 게 아니에요. 자기 가족도 다 죽고요. 자기 주변 사람들이 다 죽는 겁니다. 하지만 내 주변의 모든 것을 걸고 나아가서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생각했을 때 이게 필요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다 희생할 수 있는 거였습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마가복음 십오 장 말씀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저 자리에 있었다면 나라면 가서 얘기할 수 있을까? 만약 이게 어, 우리 교회에 일어난 일이라면, 네, 죄송합니다. 담임 목사님 지금 해외 가 계신데 만약에 십자가에 달려있다 칩시다. 그러면 여러분은 가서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생각해봤을 때 어, 누가 가서 얘기할까 싶으면 네, 제가 가, 가야 되겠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가장 많이 배웠고 또 가족이니까. 근데 만약 제가 도망가면은 네, 장로님 가셔야죠. 장로님 가시고 장로님도 도망가셨어. 그러면 권사님이 가셔야죠. 이렇게 쭉쭉 내려가다가 보면은 언젠가는 우리 두나미스 학생들이 갈 수도 있고 유초등부 학생인 채원이가 갈 수도 있습니다.
어, 다 도망가고 누구 하나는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저녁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게 바로 너야. 하나님 나라를 바꾸기 위해, 이루기 위해 그렇게 헌신한 그 한 사람, 그게 바로 저와 우리, 우리라는 겁니다.
아멘.
이 말씀이 오늘 이 저녁에 들려올 때, 말씀에 반응하고 순종할 때 아멘으로, 저와 아멘으로 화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위대한 씨앗 세 번째는 유모를 구해다 주겠다는 겁니다. 칠 절 말씀에 다시 한번 보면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아멘.
아멘. 그렇게 이제 용기 있게 나가서 하는 말이, 내가 이제 히브리 사람을 구해다가 당신의 아이에게 젖을 물리게 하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것은 준비된 계획, 비전이 있다는 말입니다. 가끔씩, 가끔씩 보다 보면 속도는 있는데 방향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이 되면 안 되겠죠. 뒤집어 엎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의견이 있을 때 반론을 제기할 수는 있습니다. 반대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니까요. 근데 꼭 하나가 필요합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는 의견이 있어야 합니다. 제가 오늘도 겪은 일인데요. 어, 학교 생활하면서 관심 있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함께 점심을 먹으러 갔습니다. 점심 먹, 점심을 먹으러 갔는데 이제 뭐 먹을지 정해야 하잖아요. 물어봤습니다. 점심 뭐 먹을래? 하고 물어봤는데 아무거나 답했습니다. 여성분들 회개하십시오. 자, 아무거나 답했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요, 요즘 여성들은 따르면 두남이 사태도 그런데 보통은 떡볶이 아니면 마라탕입니다. 자, 그래서 떡볶이를 물어봤어요. 그건 아니, 그건 좀 아닌데 라고 답했습니다. 네. 저는 분명히 아무거나 좋아 라고 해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근데 그건 아닌데 라고 답했습니다. 누가 잘못한 걸까요? 네, 여성분들 회개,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여러분, 어, 그냥 우스갯소리지만, 네, 뭔가 아무거나 좋아, 괜찮습니다. 근데 아니라면 그래도 좀 의견을 제시해 주기 바랍니다. <laughs> 네. 여러분, 믿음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한테 믿음이 뭐냐고 물어보면 사실 말하기 어렵습니다. 좀 뭐라고 말해야 할지 좀 구체적인 이미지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거 믿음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생각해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믿음에 대한 이미지, 그것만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주 영원한 목표가 있죠. 죽고 나서 가는 하나님 나라가 있습니다. 이것만 얘기하다 보니까 믿음 하면은 모든 말로 다 조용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꿈꾸는 공동체 또는 곧 오실 하나님 나라를 상상하는 공동체가 교회가 돼야 하는데 지금 망상의 공동체가 되고 그런 현실을 우리는 맞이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꿈꾸십니까?
아멘.
그렇다면 구체적인 계획이 있어야 합니다.
아멘.
난 이렇게 살겠다. 난 이렇게 사는 게 하나님 나라, 믿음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이렇게 살아가겠다는 구체적인 계획이 없는 믿음. 사실 이것은 살아있는 믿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누이처럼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용기 내어 꿈에 도전하는 충성된 일꾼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한 회사에서 펜을 만드는데 사장님이 어느 날 전 회사원과 그리고 외부 기자들을 모아놓고 신제품 발표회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갔더니 펜 한 자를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들어서 이거 설명하는데 이 펜이 이제 새로 개발할 펜인데 뒤에다가 색깔을 찍으면은 그 색깔을 스캔해서 그 색깔이 나온다는 거예요. 빨간색을 찍으면 빨간색이 나오고요. 파란색을 찍으면 파란색이 나옵니다. 대단하다 해서 다 박수를 쳤대요. 그래서 발표가 끝난 뒤에 기술팀장이 사장에게 물어봤답니다. 이 기술이 어디서 났습니까, 사장님? 이렇게 물어봤는데 사장님의 대답이 참 황당합니다. 뭐라고 답했냐면 그건 이제 네가 고민해야지. 그냥 발표를 먼저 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어쩌면은 지금 우리 현실에 살고 있는 이 시대의 모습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꿈을 꿉니다. 되게 거창한 계획이 있는 것 같지만 사실상 들여다보면은 어딘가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라고 물으면은 그건 네가 이제 고민해야지 라고 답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렇게 말한다면 사실 우리는 충성된 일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 위대한 씨앗 첫 번째는 어떻게 되는지 알려고 멀리 선 모습입니다. 이것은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붙잡는 그 순간에 위대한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는 바로, 바로의 딸 앞에 선 것입니다. 나의 희생을 감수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또 역사하신 은혜가 경험되어질 것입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유모를 구해다 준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가지만 그 상상이 망상이 되지 않고 실현될 수 있도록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을 보면 모세는 출애굽이라는 큰 일을 이루는 작은 씨앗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으신 것이죠. 한 사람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을 받고 새로운 시대가 펼쳐졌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꽃 피우기까지 그를 위해 숨겨진 또 하나의 씨앗이 있었습니다. 그게 오늘 본문 속 모세의 누나와 같습니다. 이 모세의 누나는 사실 잘 티가 나지 않는 인생입니다. 미리암이라고 추측은 하지만 오늘 본문에 읽었듯이 엄밀히 말하면 이름도 나오지 않습니다. 미리암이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충성된 일꾼이 끝까지 자신의 일을 감당하고 용기 내어 실천하고 지혜롭게 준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인생을 사용하셔서 또 다른 인생을 이어가고 그 인생을 사용하셔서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우리가 이 저녁 함께 기도할 때 주님, 내가 그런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내가 이 한소망교회, 이 나라에 위대한 씨앗을 심는 그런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결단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